안녕하세요, 김교흥입니다. 푸드투데이 창간 15주년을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황창연 사장님과 우리 임직원 여러분들 그동안 15년 동안 정말 애를 많이 쓰셨고, 특히 푸드투데이는 우리 국민 건강 지킴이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안전한 먹거리 문화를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했고, 그 문화가 지금 현재 많이 정착이 되고 있다는 의미에서 푸드투데이 역할이 컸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또 두 번째는 식품문화, 식품산업 이런 부분에 대해서 푸드투데이 역할이 컸습니다. 앞으로 식품은 산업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여기에 푸드투데이가 15년 동안 식품문화를 산업화시키는데 많은 심혈을 기울였고, 그 결과 그런 문화가 정착하는데 역할을 충분히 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또 15년 뒤에 푸드투데이의 상이 기대되는데 15년 뒤에는 정말 더욱더 건승하시고 또 우리 국민들의 안전한 먹거리를 문화를 정착시키는데 많은 노력을 해주십사 하는 부탁 말씀을 드리면서 다시 한번 황창연 사장님과 그 임직원 여러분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